깨비키즈. 바삭바삭 치킨. 케빈, 뭐 먹을 거 없어? 찾아볼게. 어, 이거라도 먹을래? 음, 싫어. 어, 뭐야, 텅텅 비었는데? 그건 뭐야? 생닭인 것 같은데. 그래? 저, 치킨 먹고 싶다. 그치? 하지만 난 요리를 할 줄 모르는데. 아, 판다 요리사를 불러보자. 좋아! 판다 요리사!
판다! 앞치마 메고 하얀 모자 쓰고 조리 도구 준비. 나는야 판다 요리사. 자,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볼까? Cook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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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는 요리 시간. 판다! 판다! 살랑살랑 씻어서 찹찹찹찹 다지고 콩콩콩콩 찧어봐. 나는야 판다 요리사.
판다 요리사, 도와주세요. 금요일에 치킨이죠. 치킨 먹고 싶어요.
좋아! 고소하면서 매콤하면서 바삭한 치킨을 만들어주지. 먼저 닭 손질하기. 이야, 어이, 판다! 아, 음, 어, 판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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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은 항상 조심해. 그럼 바삭한 튀김옷을 입혀볼까? 어이, 어이, 판다! 음, 아, 뜨! <laughs> 적당한 온도야. 그럼 바삭하게 튀겨볼까? 어이, 허이, 허이! 노릇노릇 튀겨지면 채 받치고 짠! 바삭바삭 치킨 완성!
우와! 아, 저는 매콤한 맛으로 주세요.
<laughs> 요구사항도 많군. 좋아. 매콤한 양념 소스를 넣고 치킨을 비벼볼까? 야, 허이, 판다! 짠!
우와, 정말 맛있겠다.
에? 왜 그래? 그렇게 매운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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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! 아, 뜨거! 친구들, 갓 튀긴 치킨은 뜨겁다는 사실 잊지 마!
<laughs> 네! 좋아요 꾹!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